기유TV.
제가 드디어 출산을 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축하해주세요. 그래서 깡총이가 지금 곤히 자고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깡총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깡총아, 깡총아, 초점책 보고 있었어? <laughs>
엄마 너무 졸려.
우리 아들 벌써 수염이 많이 자랐네. <laughs> 일어나 얼른. 오빠, 오빠 일어나.
아 진짜 리얼로 저 지금 진짜 비몽사몽이고.
지금 깡총이가 두세 시간마다 한 번씩 깨는데 재준 오빠가 거의 나이트 선생님이거든요.
아 너무 졸려. 지금 오늘도 잠을 못 잤어.
지금 나이트 수유쌤이라서. <laughs>
와, 집에 온 지 5일 차인데, 와, 5일 도합 한 5시간 잤나? 잠을 아예 못 잤어.
그치. 왜냐면 쪽잠을 자니까 자도 사실 잔 거 같지가 않아서 진짜 푹 잔 건 5시간밖에 안 되지.
오, 네. 진짜 해롱해롱하고 너무 힘들더라고. 그래서 아니야.
고생 많았어. 진짜 재준 오빠 최고야.
진짜 많은 분들께서 조리원에 있을 때가 최고다. 뱃속에 있을 때가 최고다. 아마 조리원에 있다가 집에 돌아가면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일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100% 정답이었어요. 뭐든 다 최고였고 진짜 첫날을 잊지 못해. 첫날 토요일날 우리가 퇴소해가지고 여기 왔는데 낮에 너무 편한 거예요. 계속 자. 그래서 우리 깡총이는 다르구나. 정말 엄마 아빠에게 효도하는 깡총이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새벽 1시를 넘어가더니 울어대기 시작하는데 아침 9시까지 진짜 우리 한숨도 못 자고 좀비 되고.
우리 애는 다르겠지. 진짜 한 시간에 한 번씩 깼던 것 같아. 여러분 살려주세요. <laughs>
근데 진짜 그 얘기가 맞는 것 같아요. 정말 육아가 힘들지만 애기 한번 웃을 때 모든 게 다 풀리더라. 천진난만하게 딱 웃을 때 와 진짜.
근데 그거 우리 보고 웃는 거 아니래. 배내짓이래. 아직. <laughs> 그냥 요 뱃속에서 하던 거를 그냥 습관적으로 하는 거야.
와. 아 진짜? 나는 나보고 이래가지고 나 모든 게 다 녹았는데 진짜.
아니.
근데 진짜 중요한 게 깡총이 이름 언제 줘 우리? 출생신고 내일 모레까지 해야 되는데 아직도 못 쳤어요. 이러다가 그냥 강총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9월 6일까지. 9월 6일.
이름?
강총이.
<laughs> 강총 외자.
너무 서운해.
진짜 분량 이거.
없어졌어.
아유.
없어졌다고 하기엔 좀 남았네.
많이 좀 남아있는데?
<laughs> 이거 좀 찍어줘. <laughs> 클로즈업해서.
이거 전복죽 아니야? 어제 먹은 거?
근데 아직도 은영이가 회복이 덜 돼가지고.
너무 힘들어. 제왕절개가 이게 사람 케바케인데 회복이 빨랐다가 이제 후폭풍이 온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그 케이스인 것 같아요.
병원복 입은 거 너무 예쁘다고.
임신했을 때 엄청 이뻤어.
퍼스널 컬러가 병원복이야? <laughs> 아, 시킬까 하나? 병원복? 이게 술을 1년을 끊으니까 사람이 <laughs> 달라지는 것 같아. 참 산후조리원이 너무 좋은 곳이었거든요. 좋은 곳이었는데 배달이 안 됐어요, 거의. 재준 오빠는 이제 거의 감옥살이 했지. 옥바라지 했어요, 제가.
저도 못 먹어가지고 가끔 촬영 스케줄하러 나올 때마다 거의 뭐 미친 듯이 뷔페 먹듯이 먹고 들어갔어, 진짜로.
그래서. <laughs>
오자마자 바로 떡볶이랑 튀김 시켜가지고 먹은 다음에 촬영 갔다 와서 복귀하기 전에 뭐 이것저것 먹고 막 그랬죠.
내가 애 낳고 오니까 갑자기 날씨가 가을이 됐어.
야장에서 맥주 먹기 딱 좋은 날씨인데.
세상에, 진짜 천고마비의 계절이 돌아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집에 돌아온 컴백한 기념으로 오랜만에 반반로그를, 야, 반반로그가 돌아왔습니다.
예. 예. 반반로그! <laughs> 조금 자극적인 거.
저 오늘 인스턴트 한번 위장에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laughs> 먹고 싶었던 게 뭐였어? 제일.
나는 오버랩이에요. 저는 짜장면 <laughs> 너무 먹고 싶어요. 짜장면 그냥 딱 맛있는 짜장면 딱 하나. 영화 김씨 표류기 아세요? 짜파게티 그 라면 스프 가지고 자기가 밀을 재배해가지고 먹는 장면이 있는데 너무 맛있게 보이는 거예요.
피자 한번,
피자도 너무 괜찮은데?
포테이토 피자 한번 토핑 가득해가지고 한번 때려볼까 지금.
피자는 저, 와. 와.
위장아 기다려라. <laughs> 피자 들어간다. <laughs> 일단 시켜볼까? 도미노로 시켜야 되겠지? 라조기 먹어, 라조기.
잠깐 라스트. 왜?
맛있어 보여서. 하나라도 먹게.
아니 내가 먹고 싶 반반로그인데 왜 갑자기 잡채도 있어?
그럼 중국 음식으로 갈까 다?
잡채가 완전 오리지널 잡채야.
잡채밥에 짬뽕 국물 이렇게 해가지고 먹고 싶다.
아, 나 그냥 라면 먹고 싶기도 하다.
나도 라면
맛있는, 정말 맛있는 신라면 하나 딱 끓여가지고 그거 싹 먹고, 저 하나로는 좀 부족하니까 짜파게티 딱 끓여가지고 계란 후라이 한 두 개 정도 탁 올려가지고 탁 먹은 다음에 입가심으로 저기 젤라또 아이스크림 시켜가지고 탁 먹고.
먹어. 아니 근데 지금 라면 먹으면 안 되는 게 스프가 여기 퍼져. 안 돼. 애기 있어서.
네, 저는 시켰어요. 탕수육이랑 짜장면 그냥 오리지널로 딱 시켜서 그것만 맛있게 딱 먹는 걸로. 아니 빨리 시켜. 나는 시킨 줄 알았네.
아니 이거 원래 배달하면 할인되지 않아?
아니 그러면 가서 갖고 오면 40% 해줘. 그게 더 싸. 은영아 빨리 좀, 어? 배고파.
아, 할인 적용.
아무튼 은영이가 너무 고맙고 되게 힘들게 예, 출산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니야, 너의 고생이 99%고 나의 1%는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아니야, 다 같이 고생했지. 나는 0.5 정도로 생각했는데 1까지.
아, 0.5야?
<laughs> 농이야.
0.3.
그 오로를 다 쏟아지는데도 그 패드에 진짜 꽉 찼었거든요. 근데 그걸 재준 오빠가 분명 놀랬을 거야. 아무렇지도 않게 그 패드를 한 시간에 한 번씩 다 갈아주는데, 와, 진짜 내가 진짜 내면이 멋진 남자를 만났구나.
진짜 은영이가 계속 그 얘기하는 거 보니까 그때 하는 게 평생 간다는 게 맞나 보네. 중요한 거는 집으로 돌아와가지고 저희 집이 저 여기 한강 앞에 있다 보니까 문을 열고 이제 먼지가 생각보다 되게 많이 들어오는데 그 청소를 저도 이제 육아하고 은영이도 육아하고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정말 예, 진짜 실력 좋으신 이모님을 제가 예, 모셨습니다. 네.
저희가 또 이렇게 초빙을 했습니다, 이분을.
맞아요.
네.
네네네.
노이시스 로봇 청소기. 일단 겉모습이 너무 예뻐. 크기도 별로 안 커서 약간 자리도 많이 차지 안 하는 것 같아요.
저 로봇 청소기 옛날에 썼었거든요. 근데 옛날에는 범퍼카처럼 막 이런데 막 박아요. 얘는 만약에 이게 벽이다 이러면 이렇게 왔다가 정말 딱 앞에서 딱 멈춰요. 근데 에어덕트 시스템으로 쉬지 않고 먼지와 이물질을 두드려가지고 숨은 먼지까지 효과적으로 없애준대.
진짜?
은영이가 산후조리원에 들어가 있을 때부터 제가 가끔 집에 와가지고 이 친구를 좀 돌렸는데 얘가 진짜 대박인 게 혼자 막 이제 핸드폰으로 조정할 수 있거든요. 얘가 막 청소해요.
어?
깡총이!
깡총이 운다.
깡총이! 잠깐, 깡총이.
Real. This is real.
자, 데리고 올게, 데리고 올게.
This is real. 어떡해.
깡총이 연예인 되려나 보다.
아!
여러분, 깡총입니다. 어제 밤새 저랬어요. 이렇게 맨날 밤새 울어 제껴도 웃는 모습 한 번에 끝난다는 거.
아, 내 피자는 어느 정도 하는지 한번.
네. 어? 배달이 뭐야? 아까 완료됐어.
둘 다 맛있었어?
아니, 피자는 안 한대?
아, 요리 중.
너무 맛있겠다. 뭐?
22분에 온대.
이거 기다리는 게 육아보다 더 힘든 것 같은데 지금.
반반록은 항상 이게 어려워. 아니, 비벼놔, 이거.
더 불어. 야, 왔어. 문 앞이다, 문 앞이야.
감사합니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손흥민, 어떡해.
3일 전에 먹었어요.
멋있다. 월클이 여기 있으니까 또 맛도 월클이겠지.
와, 난
Oh my God!
와, 맥주 하나 먹고 싶다.
너무 맛있겠다.
아니, 그냥 캔 이거 먹자. 아, 그래.
피자가 좀 먹고 싶었어요, 진짜.
펩시.
너무 맛있겠다.
와, 나는 지금 무인도에 갇혀있는 상태고 정말 오랜만에 이거를 재배했다.
자, 일단 이거 디핑 소스를 해야지. 나는 요걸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좀 요거를 좀 많이 뿌리는 편이어가지고. <gasps> 재준아, 짜장면 너무 맛있겠다.
아, 진짜.
<laughs> Wow.
아, 너무
This is potato pizza. Oh my gosh.
불었는데도 맛있어요. 그리고 여기 되게 잘하거든요, 요리를 또. 와.
와. 피자가 이렇게 맛있었나? 원래?
아, 여기 맛있네. 여기 짜장이랑 탕수육 맛있네.
와. 근데 오늘따라 피자 미쳤어, 오늘. 매운 건 언제 먹을 수 있을까? 매운 게 사실 제일 많이 땡기는 것 같아요, 지금. 이거를 난 사실 피자도 피자인데 피자에 오는 그 스파게티 너무 좋아해요, 진짜.
와. 가끔 간짜장도 먹고 유니짜장도 먹고 뭐 해물짜장, 쟁반짜장 많이 먹거든요.
약간 사이드 디시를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근데 진짜 짜장면 오랜만에 먹을 때는 그냥 오리지널, 그냥 짜장면.
토핑을 많이 하면 맛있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오리지널 토핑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네, 그게 제일 맛있어.
너무 맛있다.
다 먹어가.
다 먹어가? 근데 진짜
이 짜장의
임신하면 많이 안 좋은 걸 많이 못 먹는다고 하는데 오히려 임신 때는 더 많이 먹었던 것 같고
진짜 맛은 거의 끝나갈 때 요 고기 덩어리랑 함께 이렇게 찌꺼기 먹는 맛이죠.
매운 것도 싹 먹고 막 이런 걸 상상했었는데 오히려 이 몸을 회복하는 기간 때문에 못 먹고 더 임신 기간보다 좀 더 관리를 많이 해야 되는 느낌?
졸라 맛있는 거야. 아, 맛있겠는데? 맛있어?
맛있어.
지금 10kg까지 빠졌다가 그래서 지금 좀 한 1, 2kg 더 찐 것 같아.
따줄게.
베이컨도 진짜 크게 들어가 있다.
자, 여기 있어. 이거 수고비랑 하나만 해도 될까?
그래, 하나 먹어.
이게 좀.
응, 여기 봐.
와, 피자. 진짜 맛있어. 이게 요즘에 그냥 인터넷에 유튜브 같은 데 내가 방법을 찾아봤거든? 여기 피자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짜장을 올려 먹어?
짜장을 올려 먹는 그게 있더라고. 그럼 지금 생각났어.
<gasps> 우와, 짜장은 신선한데?
한번 먹어. 그냥 먹는 게.
응.
야, 은영아, 너도 한번 먹어봐.
먹어봐.
자, 여기 있어. 왜?
와!
진짜. 잠깐.
아!
아, 휴지로 안 닦아도 돼.
뭘?
우리 이모님이 닦아주실 거니까.
이모님이 이것도 닦는다고?
자, 물걸레 청소.
<gasps>
진짜 소름 돋는다니까. 봐봐, 저기서 나와. 이모님 오셨어요? 아! 얘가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로봇 청소기 옛날에 쓰던 건 냄새나고 막 이랬거든요. 얘는 대박이 뭐냐면 패드를 장착을 하고 있는데 들어와가지고 알아서 갈아서 나가는데 그 패드를 쓴 게 아마 어제 내가 쓴 게 여기 있어.
여기. <gasps> 그러네.
이거 패드 쓴 거 봐요.
우와.
이러면은 지가 가는 거야. 지금 물을 스스로 자체적으로 이제 공급 중인 거예요. 그 패드에. 전직에 이제 이모님 하시기 전에 피겨스케이팅 하셔가지고 지금 트리플 악셀 하고 있어요.
왔다, 일로 왔다, 일로 왔어. 온다, 온다.
오, 온다.
온다.
오.
우와!
우와. 대박. 우와.
대박 사건.
우와. 띠리리리리리리리. 물걸레 패드를 교체하고 있어. 착해.
진짜 똑똑하다.
똑똑하지. 아.
스마트하다, 얘가.
여기 이제 간 게 나와.
어머.
더러운 거 보여줘? 여기? 먼지 다 닦인 거야. 이모님이 오신 다음부터 정말 약간 삶의 질이 높아진 느낌이야. 이제 깡총이 키우면서 이렇게 반반로그를 진짜 처음 한 거잖아. 예전 브이로그랑 다른 느낌?
깡총이 이유식 할 때 반반 로그가 아니라 3분할 로그 해가지고 셋이 계속 먹는 거야.
그거는 그러면 정주리 씨는 7분할 로그로 해야 되는 거야?
<laughs> 거기 5명.
애기 5명에 남편까지 한 명도 이렇게 힘든데 5명 어떻게 키우는 거야?
그리고 우리 깡총이가 있다.
위인이지.
어떡해.
아...
깡총이도 있고 저기 우리 노이시스.
이모님도 있지. 그치?
피자 좀 먹어. 괜찮아.
내가 다 먹을게 이제. 딱 하고.
네, 먹어. 기유TV 유튜브.
이거 욕먹는데?
왜?
괜찮아?
기유.
귀여워.
<laughs> 이거 적응해야 돼. 적응해야 돼. 어색해도.
설정.
<laughs> 안 돼. 적응해야 돼.